우리 학생들 그 헌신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또 헌신할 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여러분 꼭 여러분 힘을 얻고 또 여러분에게 필요한 말씀으로 받고 그렇게 이 세상 살아갈 때 여러분에게 큰 유익이 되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육 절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육 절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아멘. 여기서 가르침을 받는 자는 누구죠? 가르침을 받는 자는 여러분입니다. 우리 학생들, 여러분이 가르침을 받는 사람이고, 그럼 가르치는 자는 누구죠? 네, 선생님들이고 또 전도사님이시고. 그러니까 여러분, 에, 오늘 말씀이 무슨 말이, 말씀이에요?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 하라는 거죠. 모든 좋은 것을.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여러분 좋은 것이 있으면 누구랑 같이 해야 돼요? 네, 선생님들이나 전도사님들하고 좋은 게 있으면 같이 함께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맛있는 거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혼자 먹어야 돼요? 누구랑 같이 해야 돼요? 혼자 먹고 싶은가 보다. 다 대답도 안 하고. 맛있는 거 있으면은 선생님하고 네, 나눠 먹어야 돼요. 어? 나눠 먹어. 선생님하고 전도사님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 혼자 먹으면 안 돼요. 혼자 먹으면 어떻게 돼요? 살쪄요. 요새 우리 아이들 제일 예민한 게 살찌는 거예요. 절대 살, 살찌는, 막 스트레스 받아요, 애들이. 다이어트 해야 된대요. 우리 애들도 막 다이어트 해야 된대요. 그러면서 먹을 건 또 다 먹더라고요. 여러분, 맛있는 게 있으면 자, 나눠 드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콩 한 조각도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혼자 먹으라고? 네, 나눠 먹으라고. 콩 한 조각도. 콩 한 조각 그 뭐 얼마나 되겠어요? 콩 한 조각 혼자 딱 먹으면 끝나는 콩 한 조각이라도 이거 나눠 먹으라는 거예요. 같이 먹으라는 거죠. 전사님, 선생님들이 여러분 먹을 거 많이 사주세요? 안 사주세요? 많이 사주시죠?
네.
먹을 거. 어. 떡볶이, 오뎅, 김밥, 뭐 라면, 빵.
네. 네.
어? 그래. 그게 많이, 그런 거 많이 먹은 것 같아. 대답을 잘하는 거 보니까. 여러분 다섯 번 얻어먹었으면 한 번은 여러분이 사란 말이에요. 대답을 안 하네.
네.
<laughs> 여러분 다섯 번 더 얻어먹었지?
네.
어. 그래서 샀어요? 전세?
아니요.
안 샀지 아직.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섯 번을 내가 먹었다. 그러면 한 번은 여러분 용돈 탁 해가지고 선생님을 이렇게 사드리란 말이에요.
오, 그래. 아, 이뻐요, 아주. 어? 혼자만 그냥 그 선생님 사주는 것만 다 먹고 그냥 그러면 살쪄가지고 안 돼요. 그러니까 서로, 서로 이렇게 여러분도 좋은 것을 누구랑 함께 하라고요? 선생님하고 전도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비싼 거 안 사드려도 돼요. 비싼 거 좋은 거 뭐 그런 거 안 사드려도 돼. 마음이 중요하니까 조그만 거, 별거 아닌 거 그런 거 이렇게 선생님 드리고 고맙습니다. 그 마음의 표현이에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조그만 거라도 이렇게 드리면 그게 고마운 거예요, 선생님은. 아, 뭐, 뭐 먹을 거 안 줘도 괜찮아요. 편지 같은 거 이렇게 써서 선생님 다 이렇게 드리면 그거 좋아하시는 거예요. 사탕 하나라도 이렇게 탁 해가지고 사탕 이렇게 드리면 그걸 얼마나 고마운, 그 사탕이 게 고마운 거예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여러분 가르치면서 보람이 있어요. 야, 우리, 어? 우리 민수가 가르친 보람이 있다. 우리 민수, 어? 사탕 드린 적 있어, 선생님? 없지? 앞으로 그렇게 하세요. 어. 야, 우리 저 진선이 가르친 보람이 있다. 어? 야, 우리 현아 가르친 보람이 있어. 그런, 그렇게 선생님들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별거 아닌 거를 이렇게 어, 선생님 이거 같이 나눠 드세요. 그러고 이렇게 하면 이거 같이 먹어요. 이러면 보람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스승의 날 그냥 지나가면 안 돼요. 스승의 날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뭘 해드려야 돼? 꽃을 달아드려야 돼. 어? 꽃, 꽃을 꼭 이렇게 달아드려야 돼. 스승의 날. 별거 아니지만 작은 선물이라도 해드려야 돼. 예쁘게 포장해서 편지까지 해가지고 이게 마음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선생님들이 그거 얼마나 감동하시는 줄 몰라요. 보람이 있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여러분 위해서 우리 전도사님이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말씀 준비하고 여러분 얼마나 가르치느라고 애를 쓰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 힘들어도 힘든 줄 모르고 선생님 기쁘게 막 우리 애들 가르치는, 여러분 가르치는 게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요. 기뻐요. 네. 여러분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섯 명만 대답을 했어요. 다섯 명. <laughs> 여러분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 좋은 거를 함께, 좋은 것이 있으면 함께 하라는 거예요. 얼마 전에는 제 메일, 아, 저 뭐죠? 이, 이게 뭐라 그래? 카톡? 카톡이에요. 카톡? 이게? 어, 카카오톡. 카톡에 메시지가 딱 왔어요. 무슨 메시지냐?
어, 어디죠? 거기 아웃백 스테이크인가? 아니, 아웃백 스테이크 말고 빕, 빕스인가? 하여튼 거기에서 샐러드 무슨 뭐 치킨 샐러드 이런 거 세트로 목사님 드세요. 그리고 저한테 이걸 보내주더라고요. 그런 것도 보내주더라고요. 이게 그 결제를 그 본인이 다 하고 저한테는 그, 그거, 그거 사서 그냥 드, 아니, 사시는 게 아니라 그냥 드시면 돼요. 가서. 거기 가가지고요. 그런 게 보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 누가 보냈는지 아세요? 제가 고등학교 때 가르쳤던 학생이 보낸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에 고등부 가르쳤던 학생. 지금은 애기 엄마가 됐는데 애기를 낳아서 키우고 유치원 선생님이신데요. 사모님이시고. 그런데 보내왔어요. 그거를. 목사님. 그러니까 나를 아직 안 잊어버렸죠. 안 잊어버리고 그걸 보내서 목사님 이렇게 아이들하고 가족들하고 이렇게 드세요. 제가 감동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와, 십오 년 전에, 십육 년 전에 내가 여러분 또래의 여학생을 가르쳤거든요. 근데 그 학생이 그걸 보내온 거예요. 얼마 전에. 그래서 제가 다시 카톡으로 보냈어요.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다. 저도 뭘 보냈죠. 저도 뭘 보냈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참 감동인지 몰라요. 이야, 어떻게 너무너무 참 보람이 있고요. 선생님들의 보람이 뭐냐? 그런 게 보람인 거예요. 여러분을 가르치고 여러분이 기도하고, 그런데 여러분이 마음을 이렇게 선생님 마음을 알아주고 선생님과 좋은 것을 함께 하려고 하면 그게 얼마나 기쁘고 좋은 건지 몰라요. 그래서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전도사님과 선생님에게도 여러분이 그렇게 하면 좋은 일이지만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에요. 그렇게, 그렇게 하는 것이 얼마나 좋아요. 왜 그렇습니까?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선생님 뭐 가르치는, 가르침을 받는 자는 가르치는 자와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했잖아요. 왜 그러냐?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기 때문에. 그 다음 절에 그 말씀이 나온단 말이에요. 다 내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고 내가 한 대로 받기 때문에 그래요. 칠 절을 우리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심은 대로 거두래요. 여러분이 어떤 것을 심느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내가 심은 대로 거두래요. 콩 심은 데 뭐가 나요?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절대로 콩 심은 데 팥 안 납니다. 팥 심은 데 콩이 날 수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법칙이 아니에요. 반드시 심은 것을 거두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잘 심어야 됩니다. 이상한 거 심으면 안 돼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상한 거 심으면 큰일 납니다. 개복숭아 이런 거 심으면 안 돼요. 복숭아도 좋은 거 심어요. 사과도 막 못 먹는 거 이런 거 심으면 안 돼요. 아주 좋은 거, 특산품 이런 걸 심어야 돼요. 이왕 심는 거 여러분 좋은 거 심어야 좋은 걸 거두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농부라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심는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심는가 보시고 심은 대로 내가 한 대로 내가 심은 대로 내가 뿌린 대로 그대로 거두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말을, 말을 좋은 걸 심어야지 안 좋은 걸 심으면 큰일 납니다. 그럼 그대로 내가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욕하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러면 여러분 안 돼요. 어, 욕하고 우리 우리 저기 일심교회 우리 학생들은 욕하는 사람 없죠? 어, 그래. 그런 것 같아. 욕하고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청소년들이 욕을 그렇게 잘한다고 그래요. 케이비에스에서 욕에 대해서 조사를 했대요. 그런데 여고생 네 명이 여고생 네 명이 사십오 분 동안 대화를 하는데 이백사십팔 번 욕을 하더래요. 그러니까 여고생 네 명이 모여서 막 서로 얘기를 하는데 그 대화를 녹음을 딱 했어. 그래서 사십오 분 동안 대화를 녹음했는데 욕이 몇 번이냐면 이백사십팔 번 욕을 하더래요. 그분들은 좀 욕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데 본인들도 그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욕을 그렇게 했어요? 이거 그냥 대화인데 그러더래요. 아주 욕이 아니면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욕이 습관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 뭐서부터 해가지고 아주 입에 담기 어려운 욕들을 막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욕을 많이 하고 더 심한 욕을 하면 세 보인다는 거예요. 어? 내가 막 세 보이려고 기 안 죽으려고 지지 않으려고 욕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닙니다. 이게 잘못된 거죠. 우리가 입에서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절대로 우리가 욕을, 욕을 한다거나 거짓말을 한다거나 속인다거나 이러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말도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을 잘해야 돼요. 우리가 욕을 하면 우리도 욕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욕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게 이게 아주 욕이라든지 거짓말이라든지 속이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세요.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데 거기다 대고 막 욕을 하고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형상을 입은 존재인데 거기다 대고 막 욕을 하고. 전에 우리 그 우리 남학생들하고 축구할 때 축구를 하다 보면은 저도 같이 공을 차거든요. 그러면 목사님이 옆에서 같이 공 차는 애들이 몰라. 그리고 누가 발을 걷어 차니까 막 가서 욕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들끼리 그래요. 야, 여기서는 욕하면 안 된다. 여기 지금 교회에서 차는 거 아니냐. <laughs> 그래서 자기들이 반성을 하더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존재인데 거기다 대고 욕을 한다거나 막 그냥 협박을 한다거나 막 심한 말을 한다거나 이거는 하나님께 욕을 하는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욕을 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힘들게 해서는 안 돼요. 좋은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 말은 메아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한 대로 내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고운 말이 간다. 그러면 고운 말이 오게 되어 있어요. 욕을 한다. 그러면 나에게 뭐가 와요? 욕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뭔가 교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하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하고 달라야 되잖아요. 뭐가 다르냐? 뭐가 다르냐? 여러분의 말이 달라야 됩니다. 말이. 언어가 달라야 돼요. 언어가 다른 애들하고는 좀 달라야 돼요. 성경에 보면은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한 입에서 좋은 말도 나왔다가 나쁜 말도 나왔다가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입에서 다른 사람에게 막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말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는 그런 은혜로운 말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런 좋은 말. 네? 아주 말을 그렇게 좋은 말을 하라는 거예요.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그래요. 우리의 삶도 심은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아야 된다는 거죠. 대충 우리가 막 살아서는 안 됩니다. 잘 살아요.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까? 사실 구분할 필요가 없는데 여러분 이해하기 좋게 구분하자면 두 가지, 잘 사는 방법 두 가지.
신앙과 삶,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신앙생활 잘해야 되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 잘해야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건 따, 따로 떨어뜨려 놓을 수가 없는데 이해하기 쉽게 그냥 두 가지로 구분을 한 거예요. 신앙과 삶. 이게 원래 하나입니다. 신앙적 삶. 그러니까 신앙은 삶이고 삶은 신앙이에요. 이게 그냥 따로가 아니에요. 하나예요. 그런데 그냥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게 두 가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 신앙도 마찬가지고 삶도 그렇고요. 여러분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잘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좋은 것을 여러분에게 주세요. 좋은 것을 내가 거둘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절대로 나중에 우리가 좋은 것을 거둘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 좋은 씨를 뿌리고 내가 지금 성실하게 일하고 성실하게 공부하고 여러분 학생 시절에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신앙생활도 잘해야 되지만 신앙생활도 여러분 잘해야 되지만 모두 잘해야 돼요? 모두 잘해야 돼? 공부도 잘해야 돼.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요. 교회에서 무슨 공부 이야기를 하시냐? 집에서 학교에서 듣기도 괴로운데 목사님까지 공부하라고 하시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지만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공부 소홀히 하면 안 되고 포기하면 안 되고 끝까지 해야 됩니다. 끝까지. 학교 졸업할 때까지. 여러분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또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는 하여튼 끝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어로, 영어로 하면 don't give up. 우리 집에 딱 써 있어요. 냉장고에 딱 don't give up. 예? 포기하지 말라. 여러분 나이는 포기할 나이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동안 공부를 포기했다. 아유, 나는 이제부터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다. 늦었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늦지 않았어요. 고삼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내게 주어진 그 삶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것을 거두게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나이가요, 몇 살이죠? 우리, 우리 중고등부, 여러분 나이가 몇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뭔가를 시작한다고 해서 늦은 나이일까요? 이른 나이일까요?
늦은 나이야? 여러분이 뭔가를, 뭔가를 이제 시작한다고 해보세요. 내가 지금까지 공부를 안 했어. 그래, 공부를 한번 해보자. 또 지금까지 뭐 다른 걸 안 했어. 그래, 그래도 지금까지 못했지만 이제부터 해자. 그랬을 때 여러분 그게 늦었어요? 빠른 거예요? 그래도 빠른 거예요. 물어보세요. 여기 우리 권사님들한테 물어보세요. 이른 건지 빠른 건지. 우리 장로님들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뭔가를 시작해도 되는지 늦었는지를 한번 물어보세요. 여기 우리 장로님들한테 물어보세요. 똑같이 대답하실 거예요. 뭐라고 대답하세요? 니들 지금 하면 절대 안 늦었다. 지금이라도 열심히 하면 뭔가를 너희들이 이룰 수 있다. 다 그렇게 아마 얘기하실 거예요. 백 퍼센트. 그러니까 여러분이 절대 아이고야 난 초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했어야 되는데 뭐 유치원 때부터 공부해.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부터 뭔가를 여러분이 하겠다 마음을 먹으면 여러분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과 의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반드시 노력한 만큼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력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보다 성실하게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냐? 아니에요. 밭에 나가서 땀을 흘리고 씨를 뿌리고 성실하게 물을 주고 가지치기를 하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에게 열매를 주시는 거예요. 거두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막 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시간만 보내고 세월만 보내고 그런다고 해서 우리에게 어떤 좋은 게 하나님이 좋은 걸 주시, 은혜를 주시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 하나님은 수고한 사람에게, 노력한 사람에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죠. 어떤 신학생이 시험 기간에 이런저런 이유로 공부를 안 했어요. 다음날 시험인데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내가 뭐 바빠가지고 교회에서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공부를 안 했어요. 그래도 잘 보게 해주세요. 시험. 하나님 잘 보게 해주세요. 그런데 시험지를 딱 받으니까 검은 거는 글씨고 흰 거는 종이야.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썼대요. 답안지에다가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렇게 답을 딱 쓴 거예요. 답안지에. 그러니까 교수님이 딱 답안지를 보니까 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참 어떻게 채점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다가 그렇게 답을 썼대요. 하나님은 백 점, 너는 빵 점. 맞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기도하고 열심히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하고 또 열심히 믿음생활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이 더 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때문에, 기도한다는 것 때문에 공부를 소홀히 한다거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보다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 권사님들도요, 교회 와서 우리 남편을 바꿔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집에 가서 밥을 맛있게 하십시오. 그러면 남편이 변화가 됩니다. 내 일을 성실하게 해야죠. 물론 두 가지를 잘해야죠. 기도도 하시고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또 가서 성실하게 내 일도 잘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앞으로 귀하게 쓰시기를 원하시, 우리 학생들 지금은 참 어리고 약하게, 약해 보이고 겨자씨 같아 보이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이 나중에 자라면은 겨자씨 같은 여러분이 큰 나무가 되고 또 거기에 막 새들이 와서 깃들이고 쉼을 줄 수 있는 그런 아주 정말 열매 맺는 귀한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고 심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믿고 열심히 좋은 것을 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착각을 하면 안 되는 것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야 하지만 그것만 잘한다고 해서 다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는 아니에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 그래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저는 잘 모릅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면 다행이고요. 잘 하셨습니다. 그런데 아이고 내가 좀 후회스럽고 성실하지 못하게 살아왔다. 내 인생이 좀 후회스럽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지금부터 늦지 않았습니다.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나이가 이제는 뭐 제일 많이 여러분 먹은 나이가 열아홉 살, 열여덟 살, 그 다음에 열일곱 살, 이제 열여섯 살이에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온 그런 세월보다 앞으로 살아가야 될 세월이 몇 배 더 많이 남아있습니다. 절대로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공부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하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하느냐, 내가 어떻게 성실하게 공부하느냐, 내가 어떻게 성실하게 내 삶에 충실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열매를 주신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고, 지금 나중에 뭐 내가 열심히 해야지 그러지 마시고, 내 지금 바로 이 순간, 내게 주어진 이 순간, 이 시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